안녕하세요. 큐티를 읽어주는 큐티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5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미국의 발명가 펄 웨잇은 어느 날 우연히 젤라틴 가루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루는 물과 함께 섞어 굳히기만 하면 쉽게 젤리와 푸딩을 만들 수 있는 놀라운 재료였습니다. 그는 이 제품이 분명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큰 인기를 얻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무려 2년 동안 직접 집집마다 방문하며 판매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가루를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결국 펄 웨잇은 이 제품의 소유권을 이웃이었던 사업가 프랭크에게 넘기게 되었고, 다만 아내가 지은 이름인 젤로만은 그대로 사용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프랭크는 사람들이 제품의 가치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사용 방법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부들이 자주 읽는 잡지에 광고를 싣고 젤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요리 레시피를 담은 책자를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이후 젤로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한 해에 2억 5천만 상자가 판매될 정도로 유명한 식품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젤로가 좋지 않아서 외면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이 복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 기쁨과 생명의 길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로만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신앙의 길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 보여주어야 합니다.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쁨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앙은 단순히 마음속에 간직하는 개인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삶으로 드러나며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세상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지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사람들은 기독교가 무엇을 말하는지 이미 듣고 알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우리의 삶을 보며 판단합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용서가 무엇인지 알게 되고, 우리가 사랑할 때 사랑의 실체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입술이 아니라 삶으로 증거됩니다. 예수와 동행하는 삶은 평안과 소망과 기쁨을 주는 삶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러한 복된 삶이 어떤 삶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억지로 설득하려 하기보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을 그저 살아내면 됩니다. 그 기쁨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때 사람들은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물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보여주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배웁니다. 우리가 삶으로 신앙을 보여줄 때 세상은 비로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기쁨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선한 삶으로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기쁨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